자, 이제 프로젝트 구조를 한번 살펴봅시다. 교재를 통해서. 자, 일단은 자, 여러분, 일 장은 개요적인 말이에요. 그래서 개요적인 말이니까 한번 읽어보고 필요한 것들, 뭐 설치할 것들 설명을 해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미 근데 저희는 그 스프링 Starter Pack에서 다 설치해서 live reload 정도만 이제 크롬에 설치하면 되는데 어 요거는 이따 제가 그 view단을 들어갈 때 설명을 한번 다시 드릴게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새로 고침을 할 때 그 서버는 재시작되는데 브라우저는 새로 고침이 안 될 때가 있어요. 내, 내가 이제 일일이 새로 고침하기 귀찮으니까 live reload 하면 알아서 이제 됩니다. 자, 이 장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 장에서는 컨트롤러를 이용해서 URL 매핑과 매핑되는 method를 관리한다. 자, 이미 저희가 배웠죠? 네, 컨트롤러 이용해서 매핑했고, 자, 제이피에이를 이용해서 데이터베이스를 제어한다. 자, 오알엠이라고 이제 보통 얘기하는데, 자, 이걸 이용하면 뭐 어떻게 한번 예, 활용하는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에스비비가 이제 그 서비스 명이에요. 그래서 스프링 부트 Board 뭐 이런 약자인데 SBB 게시판에 질문 목록과 상세 질문 상세 기능을 만든다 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질문이랑 답변이 두 개가 있어요. entity가. 그래서 걔네들이 뭐 리스트도 있고 뭐 상세 페이지도 들어가 보고 뭐 이런 좀 간단한 게시판 도입부 정도를 이 장에서 하 게 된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럼 이제 프로젝트 구조를 한번 살펴봅시다. 자, 일단은 뭐 여기 있는 내용을 쭉 읽어보시면 좋은데, 자, 일단은 src main java 디렉토리라고 있어요. 자, 여기서 IntelliJ로 보면 자, src main java, 그러니까 에스알씨는 리소스의 약자입니다. 그러니까 소스, 예, 소스, 소스. 아, 리소스가 아니라 소스. 예, 소스의 약자고요. 그러니까 소스 코드에 대한 그 내용이 있고 여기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main java 안에 요 디렉토리 구조로 들어가 있고 저희가 이름 정해준 대로 지금 생성이 됐죠. 예. 자, 요거 혹시라도 점으로 표시되시는 분은 예, 여기 와서 view mode를 도, 어, view mode가 아니라 트리 모양을 좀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보는 이제 파일에 대한 그 보는 게 있거든요. 네, 여기서 좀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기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 자, 그래서 아무튼 네, 여기 이렇게 계층 구조로 되어 있죠. 자, 여기서 std sbb 밑에 네, 여기 밑에 보면 sbb 어플리케이션이 있고요. 얘가 시작점이에요. 스프링의 시작점. 네, 그리고 저희 이제 소스는 main java 밑에 있다. 그래서 여기 디렉토리 구조에서 계속해서 구조를 이제 확장시켜 나가는 구조입니다. 자, 그리고 어, 저희 교재 보시면 자, 여기 SBB 어플리케이션 파일은 말 그대로 시작 예, 명칭이고 저희가 만들 때 프로젝트 명을 에스비비라 해서 SBB 어플리케이션이에요. 나중에 프로젝트 명을 좀 바꿀 수도 있겠죠. 뭐 예를 들면 보드 뭐 이럴 수도 있고 혹은 뭐 다른 QNA 뭐 이렇게 마- 바꾸면 서비스 명이 아 프로젝트 명이 이제 어플리케이션 앞에 접두어처럼 이제 그 camel case로 들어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annotation 있죠, 여기 예, 스프링 업 boot application, 그러니까 말 그대로 시작점 요 어플리케이션 메인, 그러니까 public static void main이 있는 클래스에 붙여주는 annotation이에요. 그래서 얘도 스프링 만든 사람이 뭐 만들어줬겠죠. 자, 그리고 src main resource 디렉토리가 있어요. 자, 요거는 여기에요. resource, 소스, 에스알씨가 resource인데 여기는 어, view단에 대한 데이터가 들어갑니다. HTML, CSS, JavaScript 이런 이제 데이터가 template과 static에 들어가요. static은 좀 더 정적인 뭐 파일, 사진이나 이런 것들 들어가고 template에는 이제 HTML 뭐 이런 식으로 하여튼 예, 뭐 씨에스에스를 요, 요 resource 안에서 다 관리를 이제 합니다. 자, 그리고 template 디렉토리는 여기 말했다시피 뭐 HTML 들어가고 static에는 이미지, JavaScript, CSS 이런 것들 들어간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아까 resource 안에 static은 JavaScript, CSS, 뭐 사진 이런 거 들어가고 예, template에는 HTML. 저희는 이제 Thymeleaf 쓰니까 Thymeleaf 예, 파일 들어가. 그러니까 Thymeleaf 활용이 되겠죠, 저 안에서. 자, 그리고 application properties는 설정 파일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환경 설정, 데이, 프로젝트 설정, 그리고 데이터베이스 설정 이런 것들 진행되고요. 자, 그리고 src test java도 있어요. 여기 뭐 이거 있죠. 이건 뭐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는 테스트 할 때 쓰는 용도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실제 코드 짜기 전에 여기에서 테스트 먼저 돌려보고 그 파일을 가져가서 여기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건 테스트 코드 짜는 곳 해서 뭐 테스트 주도 개발이라 해서 TDD 같은 거 쓰시면 예, 뭐랄까 예외 처리나 이런 것들을 미리 다 테스트 해보는 거예요. 테스트 주도 개발을 하시면 예, 여기서 쓰고 이제 여기로 코드를 가져가서 이제 활용하실 수도 있고요. 자, 그리고 build Gradle이라는 거 있죠. 자, build Gradle은 말 그대로 저희 이제 build 하는 파일이죠. 그러니까 요 자바, 그러니까 스프링이 build가 되잖아요. 예, build를 하는 파일인데 여기 build Gradle 요렇게 있죠. 여기에 보시면 저희가 이제 파일 만든 거에 대한 정보가 여기 다 들어와 있고 자바 버전 몇인지 다 있고 여기 다 명시되어 있고, 자, 여기 dependencies라고 해서 의존성들 다 몰려 있죠. 저희가 처음에 만들 때 있던 것들 스프링 부트 Start Web, Lombok, DevTool, 뭐 롬복 하나 더 있는 다른 거죠. 예, 그러니까 여기 앞에 내용이 다르죠. 아무튼 롬복 관련된 게 들어온 거예요. 그리고 테스트, 뭐 start test인데 뭐 기본적으로 주는 것도 있고 저희가 집어넣은 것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내가 나중에 MySQL Connect 같은 거 설치해야 된다 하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어, 기본적인 건 starter pack에서도 당연히 있습니다. 여기에 MariaDB라고 치시면 요거 있어요. 그럼 요거를 explore 해서 여기에서 보시면 어, MariaDB Java client 뭐 runtime only 이런 거 있죠. 자, 얘, 얘만 복사해서 뭐 얘 통째로 복사해서 전 대체하셔도 되고 Gradle에 얘만 복사해서 여기 밑에 넣으셔도 되고. 예. 자, 근데 나는 좀 더 세부적으로 버전까지 좀 챙겨가고 싶다 이러면 Maven repository 오셔서 예, 여기서 검색해서 가져오셔도 돼요. 여기서 뭐 MariaDB 예, DB 하시고 MariaDB Java client 여기서 버전을 좀 바꾸고 싶다면 뭐 삼 점 이 버전 여기서 Gradle short 가져오세요. Gradle 요 두 개 똑같은데 얘가 좀 더 짧은 애예요. 그래서 이렇게 전체를 가져와서 어떻게 하면 된다? 넣어주고 이 코끼리 재시작하면 된다. 재시작하면 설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설정 하고 구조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